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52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시편 52편은 다윗이 핍박을 받을 때 고난 중에 쓴 여러 시들 중에 하나로 형식상 지혜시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피해 쓴 시편 52편을 통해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시편을 쓰게 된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충성스러운 장수였다가 나중에는 사위가 되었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사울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뛰어난 능력의 인기로 사울의 시기를 받게 되었고 목숨마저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통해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는 것을 확인하고 놉 땅으로 도망쳤습니다. 그곳에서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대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바친 진설병으로 허기를 채우고 자신이 죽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칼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사울의 목자장이던 에돔 사람 도엑이 보았습니다. 도엑은 사울에게 찾아가서 이 사실을 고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을 불러들였습니다. 사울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준 것에 진노하여 그를 죽이도록 명령했지만 아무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제사장에게 칼을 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울이 도엑에게 명령하자 도엑은 거리낌 없이 아히멜렉을 비롯한 85명의 제사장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놉 땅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속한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습니다. 이때 아히멜렉의 아들 중에 아비아달이 도망쳐 다윗에게 가서 도엑이 행한 모든 일을 고했습니다. 다윗은 도엑이 함께 있었던 것을 회상하면서 도엑이 사울에게 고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에 대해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못한 것을 탄식하며 그들의 죽음에 대해 자책했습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본 시편은 이러한 탄식 뒤에 다윗이 도엑을 생각하면서 지은 시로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놉의 제사장들을 찾아간 이유는 아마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여호와의 제사장만이 자신을 도와주리라고 믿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앞길이 막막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도움을 청하고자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외롭고 힘들 때, 앞길이 보이지 않아 답답할 때 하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인간적인 방법에 의존하거나 상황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며 좌절하기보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힘이나 능력이나 물질이 있으면 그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다윗은 얼마든지 자기 인맥이나 힘이나 능력으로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했다면 할 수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답답하고 막막하며 무엇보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에 처하게 하셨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 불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이나 의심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아뢰고 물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고난 가운데 의심과 싸우는 과정을 통해 성숙해집니다. 막막하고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 묻고 씨름하는 과정을 통해 믿음은 점점 견고해지고 성장해 갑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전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매달렸습니다. 허벅지가 위골되도록 매달렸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야곱의 믿음은 담대하게 성장 성숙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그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진퇴양난 속에 불평 불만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홍해를 갈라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문제 앞에서 우리도 하나님께 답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처한 위기를 모면하고자 거짓말로 아히멜렉을 속였습니다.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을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셨다 하고 거짓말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있다고 말하지 않고 왕의 명령을 받고 왔다고 거짓말하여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고자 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그에게서 도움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적으로는 100번 이해가 되지만 한편으로는 다윗이 비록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긴 했지만 꼭 그렇게까지 거짓말을 해야만 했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그는 곰과 사자를 물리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무찌른 믿음의 용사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그도 목숨을 부지하고자 초라한 모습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무리 대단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죄성을 타고났고 고난 앞에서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의인이라도 그 안에는 부도덕한 면이 있습니다. 대단히 용기 있는 것 같지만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비굴하고 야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우리는 어리석게 되고 겁쟁이가 되고 가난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은 먹을 것을 구하는 다윗의 요청을 듣고 그에게 떡을 주었습니다. 그 떡은 보통 떡이 아니라 거룩한 떡이었습니다. 거룩한 떡은 성소의 상에 진열해 둔 12개의 떡, 즉 진설병을 말합니다. 그런데 율법의 규례에 따르면 진설병은 성소에서 거하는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도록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은 제사장 외에 먹을 수 없는 떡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이 사실만 본다면 아히멜렉은 율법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야 마땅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은 이 일로 하나님의 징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예수님이 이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안식일에 밀 이삭을 따먹는 제자들의 행동을 변호하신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진설병을 주어 먹게 한 것에 대하여 아무런 문제도 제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정당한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조항을 이용하여 제자들을 정죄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꾸짖기까지 하셨습니다. 만일 이 사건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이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다면 율법에 따라 다윗에게 떡을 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았으며 또한 굶주려 있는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기에 진설병을 주었던 것이고 예수님은 그런 아히멜렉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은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여 한 구절 한 구절을 따지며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을 살려 긍휼과 자비로 사랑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여도 마음에 하나님의 성품인 긍휼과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완고한 율법주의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완악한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히멜렉의 예를 들어 율법주의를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배경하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52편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5절에서 다윗은 자신을 도와준 사실을 사울에게 보고한 도엑을 염두에 두고서 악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에 따라 악행을 일삼는 자들의 횡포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의한 그의 멸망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6절부터 9절은 도엑의 멸망을 목격한 다윗의 신앙 고백으로서 다윗은 악인의 궁극적인 멸망과 의인의 궁극적인 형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1절 상반절에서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 여기서 포악한 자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영웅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역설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도엑의 행위가 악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마치 악인들이 우러러보는 영웅과 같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제사장들을 죽이는 담대한 그의 행동을 영웅이라 비꼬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웅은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웅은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가 싸웁니다. 다윗은 영웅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쟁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 담대하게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전쟁터에서 적들과 맞서 두려움 없이 싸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정복하여 이스라엘을 역사상 가장 강한 왕국으로 만든 영웅이었습니다. 반면에 도엑도 일종의 영웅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영웅이었습니다. 그는 악을 행하면서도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악을 자행하는데 도리어 자기의 악한 계획을 자랑하며 악을 행함에 있어서 담대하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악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합니다. 악인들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행위를 영웅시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담대하게 악을 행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악이 크면 클수록 스스로를 더 대단하게 여깁니다. 그 악행의 최고 경지에 이른 존재가 사단입니다. 사단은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무모한 악을 지으면서 자신이 대단한 존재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단을 비롯한 모든 악인들은 악에 대한 그들의 영웅적인 행위가 자신들을 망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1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강포한 자들은 악한 계획을 세우고 그 악을 실행에 옮기고 이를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인들의 횡포와 패역함 속에서도 의인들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세상의 악인들은 의인을 핍박하는 일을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의 악한 계획을 자랑하며 그 악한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때문에 의인들은 이 세상에서 악인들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본 시편 저자인 다윗의 인생을 보면 그러한 사실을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지만 사울과 그의 추종자들의 악한 계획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다윗을 존귀하게 높여주셨습니다.
악인이 꾀를 내어 의인을 괴롭게 하는 것을 자랑으로 삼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을 해하고 망하게 하려는 계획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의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많은 악인들의 핍박 가운데서도 망하는 듯이 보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결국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처럼 최후 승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함께하는 의인들에게 있습니다. 악인의 꾀에 의하여 의인의 운명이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인들의 자랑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이 잠시의 승리를 허용하시는 것은 의인의 승리를 더 높이고자 더 극적으로 만들고자 하기 위함일 뿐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잠시 이기는 듯 하지만 곧 영원히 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편 6절에서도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2절에서 다윗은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엑이 간사한 말로 아히멜렉과 제사장들과 그의 일가족을 몰살시켰기 때문입니다. 도엑은 다윗이 아히멜렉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떠난 후에 곧장 사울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고 골리앗의 칼을 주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도엑이 아히멜렉을 구하는 과정에서 그가 얼마나 간사한 혀를 가지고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왔을 때 그에게 자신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을 숨기고 대신 사울의 명령으로 여기에 왔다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음식과 무기를 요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아히멜렉은 다윗의 요구에 순순히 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기에 그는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도엑이 아히멜렉은 다윗의 거짓말에 속아서 먹을 것과 무기를 주었다고 사울에게 정직하게 고하였다면 아히멜렉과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속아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책망을 들을지언정 죽음은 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도엑은 그 사실을 사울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의도적으로 빼고 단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고만 말했습니다. 이것은 아히멜렉을 반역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도엑이 아히멜렉을 의도적으로 반역자로 만들려고 했던 이유는 자기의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울에게 잘 보여서 보상금을 받고 출세도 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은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표현처럼 도엑의 간사한 혀가 무고한 생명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무서운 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하여 혀에 가공할 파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혀는 지체 중에 가장 작은 것 중에 하나이지만 그 파괴력은 그 어느 큰 지체보다도 강합니다. 혀는 한번 잘못 사용하면 수많은 생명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 혀에 대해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며 벌레와 생물은 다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경고했습니다. 반면에 혀의 강력한 힘을 잘만 사용하면 위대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 풍파에 지쳐 낙심하고 포기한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내게 할 수도 있으며 서로 적대적인 나라를 화합하게 하여 전쟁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혀에 가공할 파괴력에 대하여 경계하고 필요한 말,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격려하는 말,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말을 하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물론 잘못을 할 때는 책망하는 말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책망할 때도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5절에서 다윗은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혀로 악을 일삼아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악한 자를 하나님이 영원히 멸하여 다시는 회복될 수 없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도엑이 어떤 최후를 맞았는지 성경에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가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추측해보면 사울 시대에 그는 자신의 악행의 결과로 잠시나마 번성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다윗 시대에는 그가 온전하지는 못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는 간교한 말로 무고한 사람을 죽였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을 죽였기에 다윗으로부터 엄청난 처벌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악인의 최종적인 결과는 영원한 멸망임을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록 악인들이 그들의 악행을 통하여 일시적으로 번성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평생 동안 평안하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악인들 중에는 분명 일평생 동안 평안을 누리다가 죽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73편의 기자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라고 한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말이 틀리지 않은 것은 인간은 육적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죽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행하는 자는 영생을, 악을 행하는 자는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악인들의 최종적인 상태는 영원한 멸망, 즉 지옥입니다. 6절부터 9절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한 부류는 의인이고 다른 부류는 악인입니다. 6절에 의인이 보고 두려워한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의인이 본 것은 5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에 의해 악인이 뿌리째 뽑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악인의 완전한 멸망입니다. 의인이 악인의 멸망을 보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악인의 멸망이 그만큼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악인을 철저하게 멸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권능이 의인들에게 경건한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8절에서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갈람나무 같음이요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푸른 갈람나무는 형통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의인은 악인이 철저하게 멸망하는 데 반해 그와 대조적으로 번영과 형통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인과 악인의 대조적인 상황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를 찾는다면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의로운 다윗도 위급한 상황에 처하니까 거짓말을 했습니다. 다윗뿐 아니라 모든 인간은 상황에 따라 악을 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보호해 주십니다. 죄를 안 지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회개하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푸른 갈람나무와 같이 되고 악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함으로 뿌리가 뽑힌 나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믿음의 깊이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푸른 갈람나무에 비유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시편을 쓸 때 다윗은 형통하지도 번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당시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영육간에 매우 곤핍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상황에 처한 자신을 죽은 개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나무로 비유하면 줄기와 가지가 다 잘려나간 그루터기만 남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신이 장차 푸른 갈람나무와 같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확신했습니다. 그 이유가 자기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현재 자신이 마치 베임을 당한 그루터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이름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장차 번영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확신의 결과 다윗은 그의 확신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베임당한 나무 같은 다윗을 다시 살려 푸른 갈람나무가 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악한 계획을 세우고 자랑하는 강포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영웅적인 존재들이라고 자처합니다. 그런 그들로 인해 의인들은 고난을 당하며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들의 번영이나 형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들의 번영과 형통은 아무리 길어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국은 영원한 심판입니다. 반면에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고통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마지막은 영원한 번영과 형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시 잠깐의 악인들의 형통과 번영을 부러워하지 말고 영원한 형통과 번영을 추구해야 합니다. 영원한 행복을 위해 잠깐의 고난을 감수하더라도 의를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도액같이 이 세상의 쾌락을 쫓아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고 고난을 당하더라도 의를 행하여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